안녕하세요. 쇼다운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너먼트 hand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인드는 5, 10입니다. 히어로의 포지션은 버튼입니다. 컷오프이 call을 했습니다. 히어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은 raise를 해야 합니다. 왜 그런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신의 순서 앞에서 limping을 하는 플레이어가 나온다면 같이 limping을 하는 것이 수익적인 플레이가 될지에 대해 생각해 봐야 합니다. 히어로의 hand인 킹잭 suited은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버튼에서 오픈하는 range에 들어갑니다. Hand가 진행되는 동안 쭉 in position에 있게 된다는 점과 value가 높은 suited one gapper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 hand를 투기적인 hand로 쓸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20BB 이상의 stack일 때 지금 같은 suited one gapper를 투기적으로 쓰기 위해 limper 뒤에서 같이 limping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call도 수익이 나는 액션이기는 합니다. 이 spot에서 call이 수익이 나는 액션이라는 점을 파악함과 동시에 강한 Broadway hand로는 raise를 함으로써 limper를 isolating 시키는 플레이 역시 할 수 있습니다. 이 hand의 특징을 감안했을 때 어느 쪽을 택하는 것이 더 수익적일까요? 장기적으로 어느 쪽이 더 수익이 나는가를 결정할 핵심 요소는 컷오프의 open limp range를 이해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컷오프가 에이스 X, 모든 suited Broadway 같은 hand가 포함된 넓고 약한 range로 limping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면 히어로는 이 hand로 aggressive하게 플레이해야 합니다. 반대로 컷오프의 limping range가 훨씬 더 강한 hand로 이루어져 있다면 이 hand로 같이 limping하면서 투기적으로 사용하는 쪽을 택하면 됩니다. 컷오프가 late 포지션에서 limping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range가 넓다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로 인해 킹잭 suited으로는 raise를 하는 것이 call을 하는 것보다 더 수익성이 높은 플레이가 됩니다. Raise를 하면 preflop에서 pot을 종결시키고 지금까지 쌓인 pot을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고, 컷오프가 call을 할 경우 limper를 isolating 시킨 다음 combat을 통해 post flop에서 pot을 가져갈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Raise가 베스트 플레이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hand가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남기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분석을 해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